공장에 들어가서 한번 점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공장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좋아요. 진짜 쾌적해졌다. 그쵸? 일단 여기서 바람 좀 쐬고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오. 아니, 너 여기 이렇게 점령하고 있어도 되는겨? 왜? 아산의 한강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해피썬입니다. 오늘은 캠핑카 한번 점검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이고, 이렇게 맥스팬을 다시 틀어놓고 있죠, 여름이라. 전기는 제가 얼마 전에 60%까지 썼었는데 다시 100% 태양광으로 충전됐네요. 일단 좀 시끄러우니까 잠깐만 꺼볼까? 맥스팬 잠깐 끄고, 오늘은 AS를 지금 가려고 하는 게 뭐냐면, 에어컨을 틀면 제가 밑에 하부에 아무래도 닿인 것 같거든요. 얼마 전에 쿵 하긴 했는데 에어컨을 틀면 소리가 굉장히 심하게 나더라고요. 이거 가서 한번 저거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하부로 제가 보니까 실외기가 양쪽으로 딱 거치대에 거쳐져 있는데 그게 한쪽이 틀어진 것 같아요, 느낌이. 에어컨을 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에어컨을 틀어보면은 소리가 들릴 거예요, 이제. 이렇게 발 있는 데서 이제 실외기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여기 보시면은 소리 들리시죠? 이게 제가 움직일 때마다 뭔가 닿이는 느낌? 그죠? 이상하죠? 발이 자꾸 나와서 죄송한데 이렇게 제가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 제가 올라가 있어도 나중 되면 소리가 굉장히 크게 뭔가, 일단은 공장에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들리죠?
여름이 시원하게 또 쾌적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걸을 때마다 뭔가 다 있는 느낌. 얼른 고쳐놔야 제가 또 잘 사용하죠. 이번에는 여행 계획도 있기 때문에 일단 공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심각하죠? 네. 일단 공장에 들어가서 한번 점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응? 자, 공장 도착했습니다. 저는 가까워서 미리 연락드리고 출발했고요. 공장이 확장을 했죠. 지금 저희 캠핑레고 아까 그 에어컨 때문에 좀 들어왔는데 공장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원래는 저쪽하고 저쪽 이렇게 두 군데 사용했었는데 옆에 여기 캠핑카 AS라고 되어 있죠. 여기 캠핑카 AS 이쪽이구나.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이제 공장까지 다 같이 사용하시기로 했다 하더라고요. 확장을 한 거죠. 확장을 하면서 이제 뭐 다른 저희 카네스트 캠핑카는 물론이고 다른 외부 캠핑카도 이제 AS를 받는다고 하시네요. 자, 이렇게 이전했습니다. 저희는 레고는 이렇게. 오, 아, 왜 캠핑카 보면 좀 약간 설레는 그런 게, 저 2년 넘게 탔는데도 아직까지도 그러네요. <laughs> 저기는 지금 제 차 AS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확장하면서 저기 휴식을 취하면서 여기서 이제 위에로 골프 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요새. 저는 치진 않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뭐 연습도 하고 잠깐 휴식 공간처럼도 마련해 주셨어요. 괜찮죠? 나이스 샷! <laughs>
샀지?
<laughs> 여기에 이제 저희 캠핑할 수 있게끔 조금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캠핑장처럼. 아직까지 뭐 이렇게 되어 있진 않는데 괜찮아요. 오! 훨씬 유저들 이제 쾌적하게 할 수 있다고 오시면은 솔직히 자고 가는 경우도 있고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캠핑장처럼 캠핑 하시다가 뭐 AS 받고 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서 저는 유저들 모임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는 캠핑장처럼 꾸며주신다고 하셨어요. 얼추 된 것 같고요. 이제 첫 캠핑을 빨리 해야 되는데 놀고 싶어. <laughs> 좋죠. 여기도 공간이 꽤 넓고 괜찮습니다. 실장님이 조명이랑 이런 거 조금 이쁘게 이제 조성을 한번 해본다고 하셨기 때문에 기대되는 장소입니다. 제일 기대되는 장소가 여기. <laughs> 자, 이제 제 차는 AS 다 받고 에어컨 틀 때마다 소리가 나니까 조금 불편해가지고 볼게요. 아, 공장이 넓어져서 정말 조금 많이 쾌적해진 것 같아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돌아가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그래요? 소리 지금 켜져 있대요? 아, 켜져 있네. 시원해.
아우, 신발 어디 샀어요?
샀어요.
어디 샀어요?
예, 처음 신었어요, 오늘.
그쵸? 이거 너무 새 거야.
예.
이거 밟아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이제 소리 안 나.
뭐야, 스픽 바지는 언제 샀대요? 바꿔둔 건데?
아이고, 아니, 작년에.
그거 너무 발 안 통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 진짜 스픽 못 사겠어.
작년에. 아니에요, 이거는 괜찮아.
아, 이거 시원하겠네.
예. 소리 안 나, 이제. 아까 삑삑, 무슨 삑삑이 소리도 아니고. 괜찮아요. 이제 화장실이고.
너무 지저분한데?
아예 안 지저분해요. 여기가 이제, 오, 이렇게.
저기 view.
여기서 이제 대기하면서 내 차 수리하는 것도 볼 수 있고.
엄청 쾌적해졌죠?
네, 진짜.
오징어.
쾌적해졌어요.
우와, 여기서 이제 셀프로 그냥, 예, 카페예요, 카페. 커피 머신도 들어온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들어왔습니다. 물음료. 편하게
오, 편하게.
닦으세요. 아래는 얼음, 아, 지금 얼음 많이 없는데 얼음 많이 있으니까.
아, 네.
네, 얼음은
아, 엔진오일. 엔진오일 교환. 엔진오일 교환하는 게 진짜 힘들어. 차 올릴 수 있는 데가 없어. 저번에 저 엔진오일 영상 하나 만들었었는데.
다른 분들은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신다고 해가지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맞아요. 이거 찾기가 힘들어. 리프트가 올라가는 캠핑카라고 하면 안 받아주는 데가 많고, 택도 없이 비용이 너무 비싸거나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교체 비용이 칸 캠핑카는 무조건 17만 원인 거죠.
네네.
그러면 저희 카네스트 말고 다른 캠핑카도 엔진오일은 17만 원인 거고,
다 똑같아요. 네, 순정 오일로 하는 거고. 그러니까 오일 할 때 순정 오일하고 에어필터, 오일필터 다 같이 교체되는 거예요.
순정 오일. 네. 아, 이렇게, 네.
네, 보면은 요 주기 있거든요. 엔진오일은 이제 최소 6개월마다 아니면 7만에서 만 킬로 정도에 교체하시면 되고.
제가 7만, 5천, 아, 5천?
네.
7만이 아니고 5천이죠. 아니, 7천이죠.
아, 7천.
그래.
네, 7천. 네.
제가 5천 안 되게 지금 갈고 있거든요. 저는 무료 그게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교환하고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좋죠.
네. 그래가지고 그냥 5천 안 될 때마다 그냥 계속 갈아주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저희가 다 하는 거고, 예, 우리가
이렇게. 엔진오일, 요소수, 브레이크 패드.
네.
그러니까 이게 AS 받는 게 힘들대, 캠핑카가.
그러니까 군포 가면 되긴 하는데 또 예약 잡고 하니까 더 오래 걸리시고. 군포에 있어요.
아, 군포.
군포하고 대전에 있어요. KG 직영점이 있어요.
아, 그럼, 아니, 너무 멀잖아.
거기서 하셔도 되고. 뭐 우리는 이제 온 김에 캠핑카 다른 것도 같이 정비 보시라고 해놓은 거죠.
좋아요. 진짜 쾌적해졌다.
그렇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레고 AS 받고 집에 가기 그래서 지금 주변 저희 곡교천 잠깐 가서 놀다가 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는 길에 잠깐 집에 들려서 언니 태워가지고 왔거든요. 와, 요새 날씨가 너무 대박이죠. 한여름에 한여름. 집 근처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죠? 저는
안내를 종료합니다.
저 끝에다가 세워놔요.
수국 봐. 수국? 여기 옆에 봐. 수국. 여기다 세울까? 이렇게. 자, 도착했습니다. 자, 차를 여기 세웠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 세우고 잠깐 여기서 바람 좀 쐬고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들어가서 에어컨을 좀 틀고 에어컨을 좀 틀어놓고 한 바퀴 돌고 와야죠. 은행나무길 이제 해가 지는 타이밍이라 나오니까 기분 좋지?
바람 그래도 물 있다고.
에어컨 이제 막 틀었어.
바람 좋네.
이거를 이제 내려야지. 너무 좋은 풍경이니까. 오, 여기서 좀 쉬었다가
아, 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구나. 갑자기 사진 보냈다니.
저희는 캠핑카에 좀 쉬었다가 해가 떨어지면 잠깐 나가서 이제 좀 걷고 좀 쉬었다가 그러고 이제 돌아갈 예정입니다.
나는 공부할 건데 책 볼 거야.
책을 1년 만에 처음 보는 거라 자랑 좀 해. 한 30분 보면 또 잘 거예요, 아마.
쇼펜하우어. 요즘에 보고 있어요.
언니랑 좀 놀다가 아이들 올 시간 되면, 아이들 학원 갔다 이제 올 시간 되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해놨나 내가? 촬영 끝나는 거? 안 되네. 이리 와. 뭐? 책 무슨 책?
지금 무슨 책이야? <laughs> 졸려.
<laughs> 졸려? 잘 거야?
응, 잘래.
그래.
한숨 30분 잘래.
그래.
아, 핑크 되게 좋네.
저쪽에도 선풍기 좀 틀어. 언니 그거 모기장 위로 올려야지.
왜? 이제 힘도 딸리고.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아, 예쁘지, 내 발.
보자.
내 발이 최고 예뻐.
아니, 언니 발 말고. 오, 아, 발 치워봐.
발이 예쁘지. 오, 와, 손 예쁘네.
우와, 이쁘다. 여기가 저희 지금 은행나무길 아산 곡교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거 자석이.
너무 오랫동안 해놔서. 이쪽도 한번 볼까? 짠!
진짜 유명한 곳이지, 은행나무길.
그치. 아, 쉬었다.
천안에는 단풍나무길 있다던데.
아, 그래? <laughs>
거기도 되게 좋대.
해 떨어지면 잠깐 나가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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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은행나무길 이제 여기서 좀 산책 좀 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뛰어 언니. 어? <laughs> 이렇게 은하수 별빛 시간별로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저쪽에 제 차가 있죠. 안 보여 잘. 얘들아, 너희는 뭐 하는 애들이야? 뭐 하니? 넌 자니? 어? 아니, 너 여기 이렇게 점령하고 있어도 되는겨? 왜? 아, 하지마. 왜 무섭게 와, 또? 너도 자는겨? 아니, 얘가 자꾸 오네? 아, 무섭게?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이러고 계셔도 될까요? <laughs> 어?
얘네들 좀 봐. 징그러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또 도전적으로 무섭게. 나 촬영 안 하면 되잖아. 바닥이 진짜 반짝반짝 거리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우와.
이렇게 찍어, 그럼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있냐?
배고프다. 저희 컵라면 사가지고, 컵라면 사서 <laughs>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산의 한강 아니에요. <laughs> 아산의 한강.
저기 구름 예쁘다.
그치?
좀 저쪽에.
한강 라면 그건 없어서 그렇지 뭐 아산의 한강이지 뭐. 와, 이쁘다.
색깔 이쁘다.
아산의 한강. 라면을 먹고 가야죠. 라면 먹고 집에 가면 딱 맞겠다. 응?
나 엄청 피곤해 보이지?
조금. 제스처. 제스처 안 되니? 야, 내가 손 뻗었잖아.